사랑이 내 딸이지. 내 친딸 맞지? 말해! 내 친딸 맞지? 내가 친아빠 맞잖아! 차사랑이 아니라 한사랑이지.
그게 중요해?
뭐?
그게 중요하냐고. 이제 와서 차사랑인지 한사랑인지가.
야, 차미래! 왜 숨겼어? 왜 속였어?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내 딸이라는 거, 내가 친아빠라는 거 왜 나한테 숨겼냐고. 자그마치 10년이나. 왜? 왜? 왜 그랬어? 왜? 왜 그랬냐고!
헤어졌으니까. 우린 끝났었으니까.
그게 무슨 말이야?
사랑아,
처음부터 진짜 아빠였어? 진짜야? 아빠는 하늘나라에 있는 게 아니었어? 냉동쌤이 새 아빠가 아니라 진짜 아빠였어?
가자. 아빠랑 같이 살자. 이제 내가 널 키울 거야. 아빠가 평생 사랑이 곁에 있을 거야.
엄만,
엄만 필요 없어. 나도 속이고 너까지 속인 거짓말쟁이니까. 벌받아 마땅해. 절대로 용서 못해. 가자.
엄마, 다 가? 아빠 쫓아서 가? 엄마가 가지 말라면 안 갈게. 아빠고 뭐고 엄마랑 같이 있을게. 정말 가? 가지 말까?
아니, 가. 아빠 쫓아서 가.